안녕하세요 여러분, 더블유아이의 써니입니다. 제가 인스타 라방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너무 자랑하고 싶었던 제품이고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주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펭수의 실리콘 파우치가 있습니다. 이제 보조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짜잔! 저는 오늘 이걸로 가방을 만들 거예요. 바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쪽을 보시면은 헤드셋 뒤에 부분이 있어요. 안 보이게 좀 힘있고 이렇게 뚫어주시면 돼요. 이게 구멍이 엄청 작기 때문에 한 번 더 옆에다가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뚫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쪽을 맞춰서 이렇게 뚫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뻑뻑한 게 좋아요. 그래야 안 빠지거든요. 돌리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무거운 것들을 넣었을 때 이게 쉽게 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쓰는 거예요. 이제 끼워볼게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엄청 간단합니다. 그러면 이게 나오죠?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당겨주세요. 이게 절대 안 빠져요. 그러면 이거를 쭉 잡아당기고 완성! 너무 간단하죠? 만약에 조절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를 묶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안쪽을 묶어주셔도 돼요. 이쪽도 끈 조절 가능하고요. 제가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것들인데 쿠션 필수품이죠. 카드 지갑 크기입니다. 이거 넣고 립스틱 넣어볼게요. 이게 필수품이기 때문에 다 넣어야 돼요. 넣고 닫아볼게요. 어? 보기보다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좋은 점이 일반 에코백하고 다르게 이렇게 전체 실리콘 재질이거든요. 약간 더러워졌다 그러면 얼굴 닦아주듯이 이렇게 해줍니다. 더러운 게 묻어도 잘 닦여요. 평소에 저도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은 더 잘 만드실 수 있어요. 다음에도 신박한 아이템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